전국에 내리는 봄비는 오늘 밤 모두 그치겠습니다. 다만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고요. 일요일인 내일도 흐린 하루가 되겠습니다. 내일 낮부터 밤사이 곳곳에 빗방울 떨어지겠고 기온이 낮은 강원 산지와 덕유산, 지리산 부근에는 눈 내리는 곳도 있겠는데요. 기온은 오늘보다 대체적으로 살짝 내려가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. 전국에 내리는 봄비는 오늘 밤 대부분 그치겠지만 일요일인 내일도 하늘빛 흐리겠습니다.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내일은 오늘보다 일에서 사 도가량 기온 낮아지겠으니 옷차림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한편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산발적으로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고요. 내일 낮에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, 늦은 오후부터 밤 사이에는 강원 영서 남부와 전북 동부에 빗방울 떨어지는 곳 있겠습니다. 기온이 낮은 강원 산지와 덕유산, 지리산 부근에는 눈이 날리는 곳도 있겠습니다. 한편 내일부터 서해안과 제주도 산지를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십오 미터 내외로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. 그 밖의 지역에서도 초속 십 미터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 곳 있겠으니 야외에 설치된 선별진료소, 건설 현장, 비닐하우스, 신호등 등의 시설물 점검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목요일에는 강원 영서 지역에 비 소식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. 대체로 포근하지만 일교차 큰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. 한편 월요일 아침 기온은 영 도 내외 분포를 보이며 쌀쌀하겠습니다. 오늘 밤까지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도로가 미끄럽고 가시거리가 짧겠으니 안전운전에 더욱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.